한번 더. 3, 2, 1, go. 증명, 증명, 증명. 깠어. 아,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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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다시 3, 2, 1, go. 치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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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치복, 치복, 치복. 컷. 놀래미. 컷. 퀸. 아, 야, 안 보여. 저희 안쪽에 보스 치고 있어요. 뭐야, 앞에 왔다. 메가톤이요? 까비. 아오, 탈방 터져라, 씨. 네. 있습니다, 공포형. 아, 좋아요. 왔어요? 앞에 다리요? 왔어요? 아, 저 앞에 치복. 치복 갔어. 치복, 치복, 치복 없는. 아, 나도 갔어. 공포형 간다. 가자. 아, 피 좀 있어. 지금 조금 살짝 delay 있으면은 저거 더 빠졌을 거야.
가시죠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좀 더, 좀 더, 좀 더. 갔다, 공포 들어갔다. <laughs> 아, 제목 가자, 제목 가자, 제목 가자. 아, 나 미스 떴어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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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어. 진명 갈까? 진명, 진명 go, 진명 go, 진명 go. 아, 안 죽었어. 포춘이 가자, 포춘이. 포춘이, 포춘이 가자, 포춘이. 아무도, 아, 도레미로 들어갔어, 이거. 뒤에 있어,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 뭐 내가 볼게. 피 아직 좀 더 있어. 공평 올 때까지는 될 것 같은데. 진명 앞에 진명. 아, 형들은 뒤에 있어요. 아니다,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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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앞에 치복 3, 2. 아, 하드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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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, 하드리, go. 진명, 진명, 진명. 앞에 진명, 앞에 진명. 아, 까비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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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보형 백. 어. 개초탈피. 한번 밀고 저거 우리가 치면은 될 것 같기도 하고. 지금이 딱인데. 아, 지금 딱이거든? 어, 오고 있대, 오고 있대. 지금 와야 되는데, 이제. <laughs> 지금 가야 돼, 지금 가야 돼. 잡힌다, 이거. 아! 지금 잡혀, 아. 지금 완전 딸피야. 지금 들어가야 돼, 지금 들어가야 돼. 지금 딸피야, 딸피. 응. 깡승이 먹었다. 두 개 먹었다. 홈형도 먹었어. 몇 개 떨어진 거야? 저기 다야? 몇 개 안 떨어졌는데? 하나, 둘, 셋, 다섯, 여섯. 총 6개 떨어졌는데 두 개 먹었어, 소리. 혼보 형이랑 형이 하나 먹었네. <laughs>